지난 1편을 보고 물론 장난스러운 댓글이겠지만 유산소를 하지 않겠다는 댓글이 많았는데요. 이 영상의 포인트는 유산소를 하지 말자가 아니라 운동 목적에 맞게 과학 기반으로 가장 효율적인 운동 방법을 찾아보자입니다. 우선 시청자 여러분들의 질문을 보면 광우님이 운동 전 유산소도 영향을 주나요? 라고 댓글을 주셨고, 여러 시청자분들이 와드를, 또 영재님은 하루는 근력운동, 하루는 유산소 이렇게 병행하는 것도 어떤가요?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설명한 근육을 발달시켜주는 이러한 단백질의 합성은 운동이 끝난 후 운동 강도와 시간 또는 숙련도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48시간까지 일어나기 때문에 근력운동 전후 또는 다음날 하는 운동도 영향을 줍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근력운동의 효과를 최대한 지키면서 지구력을 기르고 추가적인 열량 소모로 더 많은 지방을 태울 수 있을까요? 첫 번째, rowing과 사이클을 활용하자입니다. 사이클은 레그 프레스와 런지, rowing machine은 레그 프레스와 시티드 로우와 비슷한 움직임인데요. 이렇게 생체 역학적으로 근력 운동과 비슷한 형태의 운동이 근력 운동 후 유산소 운동으로 달리기보다 근육의 크기, 힘, 파워 성장에 덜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적당하게 하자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설명한 것처럼 유산소 운동을 자주 그리고 오래 하면 할수록 근력 운동의 효과가 줄어들기 때문에 주 3회 한 번에 30분을 넘지 않는 범위에서 자신의 회복 능력과 운동 강도에 맞게 조절해 주세요. 세 번째는 강하게 입니다. 달리기, 사이클, rowing과 같은 지구성 운동의 강도를 높여 최대 심박수 가까이 끌어올리게 되면 근력 운동과 비슷하게 무산소 에너지 시스템을 사용하고 이형 근섬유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전 영상에서 설명한 이러한 억제 기전을 줄일 수 있고, 또 일반적으로 근력 운동 후 중강도의 유산소 운동이 체지방 감량에 좋다고 알고 있지만 이렇게 고강도 운동이 체지방 감량에도 더 뛰어나기 때문에 강도를 높여서 진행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위 내용을 종합하여 근력 운동 효과는 최대한 지키면서 지구력을 기르고 추가적인 지방을 태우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근력운동 후 사이클, rowing과 같은 운동으로 최대 심박수의 85에서 100%의 강도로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을 개인의 회복 능력과 운동 강도에 따라 20분 내외로 주 2에서 3회 진행하는 방법입니다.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HIIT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다면 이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많을 텐데요. 댓글로 달아주시면 이렇게 영상으로 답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엄지척, 구독과 트리거 끝! 나.